트랜지스터에서 박성균 선수가 변현제 선수를 잡을 수 있을지 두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자, 아마 전태규 해설도 관전방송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축구를 보고 있던지.
뭐 그렇겠죠. 예.
예. 개인 사정 해결되면 다시 데려와 주실 거죠? 아니, 본인 선택이에요.
네.
사실 뭐 말씀드린 것처럼 아시는 것처럼 종족최강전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이렇게 뭐 대가를 충분하게 뭐 지불해 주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이제 돌아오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돌아올 수 있는 거고 그렇죠. 자, 아무튼 경기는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일단 네오 트랜지스터 맵이 이제 또 새롭게 나왔는데 본진과 제가 알기로 이제 본진과 앞마당에 있던 미네랄이 하나 없어졌어요.
예, 사라졌죠.
499원짜리 미네랄이 없어지면서 그나마 이제 다른 종족, 그 프로토스를 제외한 다른 종족에게 좀 힘을 좀 실어주는 그런 어떤 미네랄의 어떤 배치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세 번째 멀티에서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길이 하나 생긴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원래는 이제 센터 쪽에서 이동을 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살려주면서 다른 종족들의 기동성을 좀 이렇게 살리는 어떤 맵의 좀 지형적인 변화도 있었죠.
예, 예. 예.
그러나 이 맵이 결국 힘든 이유는, 테란이 결국 힘든 이유는 러쉬거리가 멀고 그리고 공중 간의 동선은 가까워서 이제 리버와 캐리어를 쓰는 프로토스가 상대하기 정말 어렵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제일 큰 부분이죠.
예. 또 ASL 예선을 보니까요. 박성균 선수와 이예훈 선수가 같은 조네요.
두 선수가
예. C조. 그리고 대진이 박성균 대 이예훈으로 지금 결정지어졌 있거든요.
그렇다면 예. 이거 오늘 잘하면 또 만날 수도 예, 있겠네요.
그렇죠. 미리 보는. 예. 자, 일단은 그런 그 구도도 만들어지고 있고 ASL 전원 ASL 24강 멤버 뭐 변현제 선수는 이제 16강 시드고요.
네.
장윤철 선수도 16강 시드. 그렇습니다. ASL도 많은 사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트랜지스터에서의 테프전
일단은 변현제는 땡더블인 것 같죠?
볼까요? 예, 넥서스를 먼저 가져가고 있는 변현제 선수입니다.
네. 네, 땡더블.
예.
그리고 박성균은 barrack 더블.
네.
일단 기본적인 이런 거는 굉장히 기분 나쁘죠.
가스러시.
테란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근데 뭐 의뢰의 probe가 일찍 오면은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설마?
경우의 수.
자, 너도 먹지 마.
박성균도? <laughs> 설마 박성균도 자원이 박성균이 미네랄 20, 34?
뭔가 지금 예. 이게 앞마당 가스를 지금 지었나요? 예, 그렇죠. 아, 일단 앞마당 가스를 지었는데 이게 보통은 예.
예. 예.
가스러시는 실패했고요.
네. 자, 민구님, MG 민구님께서 10개를 또 선물해 주셨어요. Top class 감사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좀 차이는 있습니다. 본진 가스를 캘 경우에는 자원 이
수급량이 예?
아다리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요?
그건 아니.
보통 이제 프로게이머들은 아다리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순서가 좀 잘 맞는데 앞마당 가스를 캐게 되면은 command가 완성되기 전에 완성돼요, 가스가.
예. <laughs> 예.
예, 그렇다 보니까 한 5마리를 넣었다가 3마리로 조정해주는 뭐 이런 컨트롤도 가능하고, 예, 어쨌든 조금은 기분 나쁘게 출발하는 거죠.
이게 뭐 아프리카 공식 방송이었다면은 담당 PD가 심할 수를 쓰겠습니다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아, 네. 네네. 아, 그래서 한번 그냥 질러본 거예요. <laughs> 네.
예.
보통 뭐라 표현하죠?
뭐 순서 아니면은 뭐 절차 뭐 이렇게.
순서. 예. 이게 게이머들하고 생활을 하면은 보통 아다리라고 많이 쓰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예. 네.
공식 방송 공지엔 나 또 IS 나또 아다리가 <laughs> 아니 자꾸 하지 마세요.
아다리가요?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자, 일단은 zealot이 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SCV가 너무 예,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리를 잘못 지켜가지고 일단 예,
예. 예. 오. 자, 일단은 마린 하나 정도 잡고 최적화.
아, 그렇죠. 최적화. 아, 맞다. 예, 최적화. 예, 오늘 비가 와가지고 예, 정신이 없네요.
예. 비 오는 거하고 아다리가 맞은 거죠, 뭐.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아우, 속이 시원하긴 하다.
네. 좋네요.
<laughs> 원래 그 정말 입에 착착 붙는 게임 그 표현들 있잖아요.
<laughs> 네.
우리가 이제 쓰지는 못하는 표현 죄송합니다.
그렇죠. 예. 네.
자, 일단 two factory 올라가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네, 일단은 변현제 선수가 지금 사업 혹시 돌리고 있나요? 안 돌리고 있죠.
코, 오!
이게 이제 요새 많이 쓰는 프로토스들의 빌드 중에 하나예요.
예.
생더블 이후에 예전에는 상대의 빌드 상황에 따라서 뭐 다르겠지만 barrack 더블을 했을 경우에도 예전에는 dragoon 사업을 먼저 찍고 뭐 two gate robo 이런 식의 정석이었다면 지금은 그냥 사업보다 로보틱스를 빨리 지으면서 이미 로보틱스가 빠르다는 것 자체로 테란이 압박을 느껴요.
예. 예.
리버가 빨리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용하는 빌드가 최근에는 좀 많이 나와서 변현제 선수가 그 트렌드를 좀 이용한 빌드를 일단 선택을 했습니다.
네, 일단 armory 올려주고 있는 박성균 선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박성균 한동안 지금 KCM 종족 최강전에서 승리가 기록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Robotics facility 완성됐고요.
네. 박성균 선수도 네.
그리고 예, 리버 준비.
굉장히 이제 뭐 그 흐름을 또 타는 선수잖아요.
예,
저희가 all kill하는 모습도 봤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만약 여기서 변현제라는 큰 산을 어떻게든 꺾어낸다면 오늘도 all kill하지 말라는 법 없거든요.
그렇죠.
예, 승리가 꽤.
아, 근데 장윤철이 저는 걸리는데요, 좀.
예. 아, 물론 쉽지 않습니다.
<laughs> 테란전의 장윤철, 진짜 사악한 장윤철.
예, 물론 쉽지 않습니다.
예.
예.
일단은 지금 변현제 선수가 게임 내적으로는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에요.
좋아요.
왜냐면 배 불릴 수 있을 만큼 불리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tech도 빠르고 뭐 이런 vulture 돌리는 견제에만 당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시작이 좋죠.
예. 자, reaver를 기다리고 있는 셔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석에 Stargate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네. 게이트. 네. 뭐 트랜지스터의 정석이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어떤 build죠.
그렇죠.
reaver 캐리어.
네, 일단 two vulture 전진 배치되기 시작합니다. 입구 쪽에 dragoon 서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two armory였나요? One armory죠?
One armory.
네, one armory.
예.
지금 앞마당 쪽에도 armory가 혹시 없죠?
일단
예. 일단은 one armory에서 업그레이드 돌려주면서 세 번째 멀티를 빠르게 가져가다기보다는 아마 starport를 올려서 업그레이드에 힘을 좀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예. 자, mine이 남아있는 상태 비벼보고 mine 매설하고
네. 자, 그래도 들어만 가도 못 들어가네요.
예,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네.
자, 셔틀 출발.
자, 요거가 일단 가장 중요하죠. 박성균에게는 요 수비.
그렇죠. 자, 눈치는 뭐 거의 칠수. 자, 일단 reaver 내립니다.
자, reaver.
셔틀에서 scarab!
오, 4kill.
오, 4kill.
네. 자, 이거를 오, 그래도
아케이드 통해서 reaver 생존력을 높여주고 있는 변현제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이게 지금 build를 보니까요.
예.
박성균도 최적화로 막으려고 지금 탱크를 이제 찍었죠.
예. 예.
뒤늦게 탱크가 나왔는데 이러면은 좀 깔끔하게 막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Dragoon 일단 피는 좀 빠진 상태. 일단 4kill 정도 찍었던 reaver였습니다. 엔베 올라가고요. 스캔 한번 뿌려보고 있는 creep 픽업 봤네요.
네, 봤죠. 이게 그 지금 박성균 입장에서는 굉장히 열받을 수 있는 게요.
예. 예.
One gate one robo two star예요.
그러니까 양심이 없는.
<laughs> 그러니까 프로토스 입장에서 짤 수 있는 가장 이제 빠른 캐리어를 선택을 한 거라서 좀 튀어나가고 싶을 텐데 가진 병력이 좀 없고 reaver라는 좀 splash 유닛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못 튀어나가는데 일단 5팩 늘립니다.
예. 그렇죠. 예.
이거는
진짜 예. 돌소 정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7분대예요. 지금 7분대 벌써 캐리어 지키고 있습니다.
예, 프로토스판 1 1 2.
예, 정말 SCV도 많지 않고요.
예.
앞마당 쪽에 좀 본진 쪽에 많이 있고.
네. 좀 뭐 reaver에 의해서 잡힌 것도 있고요.
예, 예. 네네.
지금 일단 타이트하게 factory를 놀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스피디하게 경기를 운영해 나가고 있는 변현제 선수.
네. 이게 변현제가 알고 있어요. 지금 테란이 쉽게 나오질 못하는구나. 그렇다면 나는 이렇게 캐리어를 가지만 추가적으로 멀티 하나를 더해도 된다라는 판단을 내렸고요. 그 내린 과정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해줄 것은 저 셔틀 reaver.
예.
저게 굉장히 시간을 많이 벌어줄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이 지역에 잠깐 뭐 머물러 있는 상태.
보초를 쓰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two Stargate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4시 지역 확장까지 하고 있는 변현제 선수.
네.
자, 이러면서 게이트웨이 추가. 이렇게 되면 이제 캐리어가 쌓이고 캐리어가 쌓인 이후에는 dragoon 개수도 늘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거죠.
예. 지금 호호호날두님께서 이건 테란이 보기엔 불법 빌드야 이거. 어? 불법 빌드야 이거.
굉장히 굉장히 싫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타이밍을 한번 나갈 준비를 하는 건데 이 맵 자체가 동선도 멀고 언덕도 많이 끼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프로토스가 플레이를 해도 괜찮은 전장이거든요.
예. 아.
다른 뭐 투혼이라든지 서킷 이런 맵에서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못합니다.
예. 8분 56초 two 캐리어.
네. 자, 일단 나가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는 어떤 러쉬라고 보면 됩니다. 팩토리를 짜냈기 때문에.
자, 셔틀이 이제 전투에 가담하기 위해서 돌아오고 있고요. 내시적 이제 활성화 잠시 후면 되기 시작할 겁니다.
네. 자, 박성균의 타이밍 5팩 01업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이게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게 변현제예요. 또 옵저버로 다 파악을 했었기 때문에 자, 이 언덕 여기서 계속 언덕에서 갉아먹어주는 플레이도 가능하고 지형적으로 너무 유리하다 보니까 자, two reaver.
예. 그렇죠. 자, 벌써 9분대인데 캐리어가 화려하기 시작을 two reaver reaver 터졌고요.
아, 이게 골리앗 숫자가 줄어도 안 되고 탱크 숫자가 줄어도 안 돼요.
예. 줄어도 안 되고.
예, 그래서 전투에 굉장히 좀 힘을 실어야 되는데 지금 또 골리앗이 줄었죠.
예.
이러면 캐리어가 또 탱크를 때려줄 수가 있어서
탱크 잡아주고. Two 캐리어, 불과 two 캐리어지만 진짜 까다롭습니다.
네, 조금 있으면 이제 두 번째 네 번째 캐리어까지 이제 아마 생산이 될 거거든요.
예. 탱크 빠져야죠.
예, 그리고 01업은 아직 안 돼 있는 거죠. 예, 캐리어.
아, 아까부터 돌아가서 캐리어 01업이 됐는지, 아, 돌아오겠네요.
네, 예, 아직 안 됐습니다.
예.
네. 여기서 시간만 끌어줘도 병력이 교환만 되더라도 프로토스가 좋은 상황이거든요.
아, SCV까지 뛰쳐나왔네요.
네.
자, 일단 시즈 모드 이쪽 지역에서, 그리고 골리앗들이 엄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플레이가 나왔을 때 테란이 좋은 그림일 때는 추가적인 멀티가 하나 더 있거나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더 잘 돌아가거나 이랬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프로토스가 멀티도 더 많고요.
예. 그렇죠.
시간이 프로토스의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 저런 식으로 자리를 잡는 플레이는 지금 박성균이 원하던 플레이는 아니에요.
자, 일단 4캐리어까지 갖추기 시작하고 있는 변현제 선수, 그리고 게이트웨이까지 쭉쭉 늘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언덕 위에 쉴드 배터리. 와, 예, 예.
배터리까지 여기 완전히 살림 베이스 캠프 차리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때리고 쉴드도 충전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겠다라고 애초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시즈 모드 아직까지는 골리앗들이 큰 힘을, 배터리 위에 있는 캐리어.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거는 그냥 줄여주기.
아,
예, 싸움도 이길 자신이 있고, 예, 대승을 거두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자원적으로 앞서기 때문에 소모전 자체가 유리한 쪽은 변현제죠.
그렇죠. 야, 그렇죠. 나왔던 명령이 다시 한번 소진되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아, 쉴드. 예.
8kill짜리 캐리어, 일단 배터리로 쉴드 채우고 GG까지.
GG.
박성균 선수 또다시 한번 패배, 5연패를 기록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변현제 선수는 2kill을 기록하면서 또다시 다음 주까지 주장 완장을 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네.
I've been dreaming of things Yet to come. Living, learning, watching, burning.